펀치.
공격하고 있습니다.
오, pounding이에요. 방어하고 있는 데본 스타롭. 등 돌아섰습니다. 계속 pounding. 옆쪽으로 경기 끝. <laughs> 화끈한 세레머니까지 난딘에르덴.
아홉 번째 경기 라이트급 글로벌 토너먼트 4강전 공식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본 경기는 1라운드 4분 33초 pounding에 의한 TKO로 red corner 대한민국 남양주 팀 피니시 난딘에르덴 김인성 선수가 승리했습니다.
Pounding 펀치에 의한 TKO.
네, 감사합니다. 저를 응원하러 와주신 여러분들하고 우리 팀 피니시 감독님, 관장님, 친구들 감사합니다. 저는 grappling 잘한다고 생각했었는데 오히려 그냥 스탠드에서 타격은 킥을 많이 해가지고 맞아가지고 많이 아프더라고요. 근데 아무튼 시합이니까 저는 뭐 여러 가지 다 준비했죠. Full 자신 있었습니다.
그냥 원래 저희가 작전대로 그라운드로 들어갔을 때는 그냥 그라운드 싸움을 하지 말고 무조건 때려가지고 로카가 밑에 깔려 있는데도 무조건 때리라고 해가지고 그런 게 작전을 좀 짜긴 했는데 그게 다 먹혀 들어갔던 것 같습니다.
그냥 보여주는 거 다 준비한 거예요. <laughs> 그죠?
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네.
할 말을 없게 만드네.
그냥 뭐 그걸로 보여준 거죠.
근데 상대가 grappler인데 하이 포지션에서 잘 못하더라고요. Top에서 굉장히 강한 선수인데 하위에서 못했는데, 근데 아무튼 뭐 우리 오카 선수가 주먹이 엄청 센 것 같아요. 왜냐면 맞을 때마다 상대방 표정이 계속 일그러져가지고 어느 순간에는 KO 시킬 수 있겠다는 생각을 계속했습니다.
네. 뭐 그거 뭐 주먹이야 워낙 유명하니까.
네, 네.
근데 모르겠어요. 힘은 없어요. 사실 힘은 없는데. 그냥 모르겠어요. 아무튼 어떻게 볼 때마다 뭐 강한 사람처럼 보이잖아. 뭐 약간 뭐 살인자 그런 느낌. 근데요, 뭐 다 보여줬으니까.
저는 한국 이름으로 할게요. 김인성 선수는 웃으면서 때리잖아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
아니야, 왜냐면 왜 이 얘기 왜 했냐면 아까 방금 그 사람이 살인자처럼 보인다니까 여기는 순진하게 보이는데 세니까.
그냥 웃는 킬러?
Smile killer.
<laughs> 스마일 킬러.
근데 오늘 경기력을 보면은 확실히 조인성이 맞는데 본인은 어떻게 생각해요?
조인성.
<laughs> 조인성 이 정도 싸움 못할걸.
<laughs>
싸움으로 조인성.
네, 싸움으로 주. 아, 싸움으로 주는.
어떻게 생각합니까 본인?
얼굴로는 김인성. <laughs>
하지만 싸움으로는
네. 싸움으로는 조인성. <laughs> 그거는 저희 팀 관장하고 감독님하고 얘기를 제가 알아서 말할 수는 없네요. 네. 저희 팀들이 우리 브루네이 챔피언하고 같이 얘기하면서 다음 기회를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.
그래도 뭐 보여주고 싶은 그림?
없습니다. 그냥 저한테 다 있으니까 다 보여줄 거예요.
타격.
네, 네.
타격으로.
네. 제 동생,
제 동생.
아, 그래요?
제 동생 복싱 선수.
아, 그래요?
네. 복싱 몽골 챔피언.
오. 한국말 좀 하세요?
아니요. 시합 보러 몽골에서 여행 왔어요. 내일 모레 몽골 가요.
아, 소개 좀 해주세요.
몽근 에르덴, 전 난딘에르덴, 동생이 몽근 에르덴. 감사합니다.
뭐 이렇게 격투기 잘하고?
네, 아니 복싱 선수.
복싱 선수?
네, 권투.
권투 뭐 이렇게 프로는 아직
프로 아니고 그냥 옛날에 했었어.
아, 옛날에 했었어요. 혹시 그러면 같이 데리고 와서?
아니요.
아니요.
은행원이요.
아, 옛날에 했던.
네. 감사합니다.
그 한마디 형이 그 뭐지?
자,
우승했는데 축하 한마디 그냥.
아, баяр нэг сэтгэлээ хэлчих гинэ.
Аа, ямар ч хэлсэн хожсон, тэгээ маш их баяртай байна. Team Finish гээд мундаг багийн доор ороод ингээд том амжилт гаргалаа. Тэгээд одоо нэг л даваа үлдсэн. Тэгээд ахдаа баяр хүргье.
뭐라고 얘기해?
아, 이제 팀 피니시랑 큰 가족 밑에서 이렇게 좋은 우승을 받아서 감사하고 이제 한 경기만 남았으니까 제대로 준비하라고 하네.
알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씀 있으세요?
아, 그냥 감사합니다.
네.